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 제가 한 절, 여러분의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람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어, 많은 사람들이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선한 데에 지혜롭고 악한 데에 미련하라 그랬어요. 어, 그 이유가 뭐냐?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시리라 했어요. 사단은 지금도 어디에서 일하고 있느냐? 악한 데에 지혜로운 그 현장에 일하고 있습니다. 뭔가 나도 모르게 지극히 선한 하나님의 계획이 아닌 내가 가지고 있는 염려, 내가 가지고 있는 공상, 이런 것 때문에 그 하지 않아도 될 문제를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응답은 무엇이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했어요. 우리 속에서 착한 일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구원하셔서 세상을 구원하는 그 일에 우리를 들어가게, 들어가게 하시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주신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다는 것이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예수 믿으면은 뭐 응답받는다, 치유받는다, 이런 것이 예수 믿는 거라면은 어, 많은 성경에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 믿은 게 아니라는 말이 돼버려요. 그죠? 요셉이 노예로 가는 동안에 그러면 신자 아니었습니까? 다윗이 쫓겨다닐 때는 그러면은 잘못 믿은 겁니까? 초대교회 많은 사람들이 피만 흘리고 갔어요. 응답 못 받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막 화형당하고요. 사자 구속에 사자, 사자한테 뜯어먹히고요. 이렇게 죽었어요. 그럼 그들은 신자가 아닙니까? 하나님의 큰 계획은 무엇이냐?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교회 안에, 우리 현장에 많은 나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 속에서 뭘 발견하면 됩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시는 중이다. 그래서 복음은 다 이루었다 하신 그 그리스도가 복음입니다. 그럼 다 이루었는데 왜 문제는 남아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시는 과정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복음이 정말로 나의 것이 된다면 문제가 문제 안 될 것입니다. 어, 사람이 일 초 앞도 모릅니다. 일 초 앞도. 일 초 앞이라도 안다면 교통사고 날 일이 많이 없을 겁니다. 그죠? 하, 만약에 내가 오 분 뒤에 일어날 사건은 다 보고 있다. 사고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일 초 앞도 몰라요. 그런 우리가 운전대에 앉아서 지금 당장 일어날 일도 모르는 우리가 운전해서 간다. 나라는 인생, 나의 인생이라는 자동차를 내가 운전해서 간다. 눈 감고 운전하는 거랑 똑같아요. 빨리 달릴수록 위험합니다. 내가 열심히 살아야지, 최선을 다해 살아야지. 빨리 갈수록 위험해요. 근데 우리는 그걸 보고 와, 대단하다 하잖아요. 야, 저 사람 서울대 갔단다. 야, 저 사람 대단한 기업에 들어갔다더라. 그러면 박수 치잖아요. 일 초 앞도 모르는 인간의 인생이. 열심히 달려갑니다. 내가 나의 주인 돼서 달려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어느 날 쾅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트들이 숨은 문제가 더 많고 숨은 상처는 더 많고 영적인 문제 더 많습니다. 그러면 좀 공부 안 하면은, 열심히 안 살면은 그러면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상태 자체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상태 자체가 죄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터질 일이요. 빨리 달려가는 사람은 빨리, 천천히 여기저기 왔다 갔다 울퉁불퉁 가는 사람은 점점 가면 갈수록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운전대를 누구한테 맡겨요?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이번 주 말씀에 영적인 센서가 바로 되어 있다. 우리는 센서가 고장났습니다. 우리 내 기준을 가지고는 고장난 센서 가지고 운전하고 가는 거예요. 자율주행차가 센서가 고장나면 어떻게 돼요? 자율주행하다가 언제 부딪힐지 모르는 화약고입니다. 그죠? 올바른 센서가 달려 있어야 돼요. 내 운전대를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지극히 선한 것을 어떻게 돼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그랬어요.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이랬어요. 하나님의 최고의 계획을 따라가는 겁니다. 기차가 달려가는데 개가 막 밖에서 짖어요. 개 무서워하는 사람도 거기서 멈춰, 멈춰 서가지고 막 떨 필요 없습니다. 왜요? 기차는 지나가니까요. 하나님의 언약이 지나가는데, 언약이 흘러가는데 그 흐름을 탔다. 따라가면 됩니다. 언약궤만 따라가면 됩니다. 요단강이 언제 갈라집니까? 그 언약궤를 맨 제사장의 발이 물에 잠길 때에. 우리는 그래서 언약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 절, 지난주 금요기도 때 주신 말씀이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셨죠? 띄워주세요. <laughs> 되나요? 안 되나요? 제가 읽어드릴까요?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럴 줄 알고 찾아놨습니다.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그랬어요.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뭘, 뭘 하라고요? 그냥 멈추지 말고 그냥 걸어가라 이 말이 아니에요. 마음에 뭘요? 여호와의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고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말씀을 우리에게 담, 담고 나서, 말씀이 우리에게 담기고 나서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언약의 걸음을 걸어가라. 그죠? 그거는 막 열심히 가란 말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무엇을 두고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나와요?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한다 했어요. 지극히 선한 것을. 그래서 우리의 삶에 아, 분명히 하나님은 남겨두신 이유 있습니다. 멋지게 정말로 세계복음화하고 정말로 렘넌트 살리고 정말로 막 빛의 경제를 정복할 내 때 안 되면 후대를 통해서라도 빛의 경제를 정복하고 빛의 문화를 정복할 중요한 언약을 내게 심어두셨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성경 속에서 내게 주실 다 미션을 붙잡아 버려야 돼요. 나는 평생 내 식주인으로 살겠다. 혹은 나는 동역자로 헌신하겠다. 전도자의 동역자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처럼, 가이오처럼 식주인으로, 그리고 또는 사랑하는 자로, 또는 친척처럼 그 내게 미션을 딱 붙잡아야 된다는 거야. 아, 나는 한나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렘넌트를 두고 나실인을 두고 내게 미션을 딱 부딪혀지는 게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평생 멈추지 말고 달려가라 그랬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부딪혀진다면 우리는 어, 간단하게 응답받기 시작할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하고 있느냐? 어, 누가복음 칠 장에 보니까 이번 주 강단 말씀 본문에 나오잖아요. 이 사람들이 뭐 때문에 지금 헷갈려하고 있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어요. 어, 삼십삼, 그 누가복음 칠 장 삼십삼 절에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마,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자기 기준 갖고 그렇게 본 거죠. 보니까는 자기들 기준에 안 맞는 겁니다. 삼십사 절에 포, 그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전부 다 누구 기준이죠? 내 기준으로 막 보이는 대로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걸 보고 아이들이 서로 막 그, 그 뭡니까? 불러하고 피리를 불러도 춤추지 않고 곡해도 너희 울지 않고 이런, 이런 말하는 것과 같다. 서로 안 통해요. 예수님하고 안 통합니다. 우리 지혜를 가지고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 뭐 사 차원 넘어 그 수십 차원에서 역사하시는 분이신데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죠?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죠? 그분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그분께 의탁해야 되는 겁니다. 그분께 맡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가 나옵니까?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게 된다 했어요. 내 기준, 내 종교적인 습관, 체질 이런 걸 다 내려놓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기도하면 반드시 성령이 역사하시고, 기도하면 반드시 천군천사가 파송되어지고, 반드시 흑암 세력이 무너지는데, 중요한 건 그걸 체험할수록 내 것은 내려놔지는 겁니다. 그죠? 일부러 억지로 막 내려, 내려놓으려고 몸부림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걸 알면 운, 최고의 운전 그 베테랑이 옆에 타 있는데 난 초, 초보라. 근데 지금 막 산길 내려가야 돼. 내려가는 길도 힘든 거 아시죠? <laughs> 그 막 꼬불꼬불 내려가야 돼. 누구한테 맡겨야 돼요?
베테랑한테 맡겨야죠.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아무리 고집센 사람도 자기 목숨 걸린 일에는 맡깁니다. <laughs> 안 되겠다 싶으면. 그죠? 그것처럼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오늘 그런 분별이 되어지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일 장에 또 다, 다시 돌아가 볼게요. 빌립보서 일 장에 보니까 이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했던 바울은 뭐라고 했냐? 일 장 십이 절에 안 읽은 부분이죠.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 이건 좋지 않은 일을 당한 거죠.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요 내용을 보시면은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을 때예요? 바울이 로마, 이게 약간 그 약간은 자유가 있는 감옥입니다. 가택연금처럼 이렇게 자기 돈을 가지고 세를 주고 사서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 그 속에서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났어요. 뭔지 구체적인 얘기는 안 했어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바울이 고통도 당했지만 오히려 복음을 전파하는 데에 진전이 되는 일이 돼버렸어요. 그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우리 무슨 사건이 일어난다. 복음을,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라니까요. 그렇게 진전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십삼 절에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감옥이 시위대 안에 있었죠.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그죠? 이것 때문에 복음을 위해서 좋은 일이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근데 또 십오 절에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꼭 어린아이들 같죠? 막 싸우는 게 꼭 그 수준에, 야, 너 내가 이거 달라고 한 거 왜 안 줘? 난 이제 너랑 안 놀아. 쟤랑 놀 거야. 이런 식의 지금 수준인 거예요. 어? 이제부터 너랑은 안 놀아. 우리끼리 놀자. 이거랑 같은 수준이에요. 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로 알고 사랑으로 하나. 이건 이제 아, 우리도 복음 담대히 전파해야겠다, 바울을 바울을 본받자, 이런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그들은 이제 투기로 하는 사람. 십칠 절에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당하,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요게 누구예요? 바리새인 유대인이 아닙니다. 바리새인 유대인이 아니에요. 초대교회 안에 있는 전도자들이에요.
그죠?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니까 전할 거 아닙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인 거 아니까. 그런데도 수준이 뭐예요? 예수님이 그 예수님 보고 뭐 탐욕스럽다, 세례요한 보고 귀신 들렸다라고 말하는 바리새인 같은 기준이라니까요. 그래서 복음을 머리로 알아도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래 돼 버립니다. 아, 바울은 내 평소에 보기 싫었는데 내가 이제 막 복음 전파하면 우리 밑으로 제자들을 막 끌고 데려오면 이제 바울이 싫어하겠지. 이런 식 수준이에요. 어린아이 같죠. 전파하느니라. 어, 십팔 절에 근데 바울을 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랬어요. 이거 듣고 투기로 하던 사람들은 좀 반성을 했을까요? 안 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죠? 기차가 달려가는데 상관 있습니까? 개가 짖으면 가면 됩니다. 그때 십구 절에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로 아는 고로. 그리고 나를 그 뭡니까? 여기서 구원은 이제 영혼 구원을 말하는 게 아니죠. 그 감옥에서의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이십 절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 아무 일에든지 그 막 무슨 사건이 일어나는지 상관없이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십일 절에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랬어요. 이 정도 되면 사단이 못 건드립니다. 그죠? 이 정도, 이런 수준의 신앙생활하는 그 중직자들이 교회 안에 있다. 사단이 공격 못합니다. 신천지가 백만 명이 왔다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신천지 아니라 막 만천지, 어, 구천지가 돼도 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근데 뭐예요? 많은 교회가 정말로 육신을 위해서 그 방향을 두고 그런 방향 속에서 뭡니까? 자기 기준을 못 넘어서고 있어요. 그 뭐 우리가 욕을 하는 건 아니고 우리도 이래 될 수 있다. 그래서 뭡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 복음이 나의 복음으로, 그래서 복음의 가치를 알고 평생 복음만 위해서 살겠다. 이 정도로 내게 복음이 가치 있게 발견되어지는 중요한 기도가 회복되기 원합니다. 어, 우리의 살아가는 것이 날마다 문제 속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수록 더 복음 앞에, 그래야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계획이 보여지고, 그러면 우린 뒤에 앉아서 졸아도 됩니다. 그렇죠?
운전, 운전을 예수님이 운전하시는 차에 탔는데 뭐 강으로 가나 바다로 가나 뭐 땅굴로 가나 상관없잖아요. 오늘 그 축복이 우리에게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